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월남 파월 장병이 말초신경병증으로 공상 신청을 했다가 비해당 처분을 받고 다시 재도전해서 말초 신경병증 진단을 공상을 받은 사례를 여러분께 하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A라는 분이 파월 장병인데 평소 때는 입대 전에는 상당히 건강에는 자신이 있고 모든 일에 자신이 있었던 분입니다. 그런데 월남 파병 2년을 마치고 돌아와서 항상 정상적인 컨디션이 회복이 되지 않고 늘 좀 약한, 그러니까 입대 전하고 완전히 판이하게 다른 그런 상태로 살아가다가 이제 우연히 동료들을 만나서 이제 국가유공자에 대해서 얘기를 하다 보니 본인도 한번 신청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동료들은 신청해서 당당하게 국가유공자로 인정을 받고 혜택을 받고 있는 사람도 여럿이 있어서 그러니까 말초신경병증이라는 그 병명으로 보훈처에 공상 신청을 했습니다. 하니까 보훈병원에서는 보훈병원장이 지정한 전문의가 그 검진을 했는데 그 검진 결과 이분은 말초 신경병증과 무관하다라고 비해당 처분이다라는 의견을 내서 보훈처로 보고를 했습니다. 자, 보훈처에서는 이 내용을 그대로 보훈병원의 진단 결과를 갖고 비해당 처분을 내렸습니다. 그래서 왜 다른 그 동료들은 자기보다 좀 못한 건강한 사람도 공상을 받아서 국가유공자가 됐는데 자기는 되지 않았던 부분을 늘 마음속으로 의구심을 갖고 지내다가 여기저기 전문가를 찾아서 상담을 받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결국은 이 비해당 처분을 받고도 재신청할 수 있다는 상담 내용을 듣고 다시 희망을 갖게 됐죠. 그래서 이제 어떻게 해야만이 될까라니 그 상담을 받아보니 상급 종합병원, 그러니까 대학병원을 얘기하겠죠. 상급 종합병원에 가서 다시 진단을 한번 받아봐라 라는 그 권유를 받고 대학병원에 가서 이제 근전도 검사하고 신경전도 검사 두 가지를 정밀 검사를 받았습니다. 그런데 자기가 예측했던 대로 근전도 검사와 신경전도 검사를 받으니까 여기는 그 말초신경병증이라는 진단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분은 이제 갈등이 생겼어요. 종합병원에서는 말초신경병증으로 진단이 나왔는데 그 뭐 몇 개월 전에 보훈병원에서 말초신경병증이 아니라는 진단을 받았기 때문에 갈등이 올 수밖에 없죠. 그래서 상담한 결과 그래도 해보아야 좋다 하면 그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라는 그 안내를 받고 일단 다시 종합병원에 가서 아까 검사 받았던 신경전도 검사와 골전도 검사 진단서를 발급받아서 보훈처에 제출했습니다. 그러니까 보훈처에 제출하니까 보훈병원에서 보훈병원장이 지정한 전문의가 다시 그 진단을 해보니 지난번에 했던 진단과 별 차도가 없이 동일하다라고 보고를 하니까 또 보훈처에서는 다시 또 비해당 처분을 했습니다. 그래서 다시 상담받은 분을 찾아가서 또 비해당 처분이 나왔노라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그러면 이번에는 마지막으로 행정심판위원회, 중앙행정심판위원회 행정심판 청구를 해서 판단을 한번 받아봅시다 라는 권유를 받고 그분한테 맡겨서 행정심판 청구를 하게 됐습니다. 자, 그래서 행정심판을 청구했는데 행정심판위원회에서는 어떻게 이 내용을 받느냐면, 국가보훈처장은 신청인의 상급종합병원 최종 진단서를 제출한 경우는, 그러니까 신청인이 상급종합병원에서 최종 진단서를 제출한 경우에는 외외적으로 재검사를 생략하고, 아까 보훈병원에서는 재검사를 했죠. 재검사를 생략하고 최종 진단서를 토대로 결정할 수가 있다 라고 거기 그 국가유공자법, 그러니까 고엽제법에는 이렇게 명기가 돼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데 이는 그 이유는 상급 종합병원의 전문성을 존중함과 동시에 또 신청인으로 하여금 불필요한 중복된 절차를 거치지 않도록 하는데 그 목적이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관련법에 따라서 심사를 하지 말고 보훈병원에서 재검진을 하지 말고 상급 종합병원에서 받은 최종 진단서를 갖고 그 공상 여부를 판단을 해야 되는데, 보훈처장은 이 항목을 적용하지 않고 보훈병원에서 전과 다름이 없다. 그래서 비해당 처분을 한 것은 부당하다. 왜냐하면 이 다발성 신경병증과 말초신경병증을 진단을 받은 것은 종합병원, 그러니까 상급 종합병원에서 최종 진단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상급병원의 진단서는 전문성을 존중함과 동시에 전문성을 존중해야 되는데 그 절차를 거치지 않고 생략해버리고 그냥 보훈병원에서 재검사 내용 갖고 판단을 했다. 이거는 보훈처장이 결정을 하는 것은 위법 부당하다. 그러므로 최종 상급 종합병원에서 진단한 최종 진단서를 내용을 보니 신경전도검사와 근전도 검사 결과 다발성 신경병증이 말초신경병증으로 인정할 수밖에 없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보훈처장은 이를 비해당으로 처분한 것은 위법부당하다. 그래서 이 내용을 재처분해라 라고 보훈처장에게 중앙행정심판위원회는 통보를 했습니다. 그래서 중앙행정심판위원회는 국무총리 산하에 있기 때문에 국무총리 의견과 동일합니다. 그래서 보훈심사위원회는 보훈처장 산하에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결국은 국무총리는 보훈처장이 결정한 내용이 잘못됐으면 아, 이건 잘못됐으니 시정해라 라고 하면 모든 행정처분은 지난 사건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상급자가 하급자, 또 상급기관이 하급기관에 그 행정처분이 잘잘못, 그러니까 가부를 결정할 수 있는 권한이 있습니다.
자, 상급기관에서 하급기관에서 처분한 그 결정을 상급기관장이 보고 아, 이거는 잘못됐으니까 시정해라 라고 하면 하급기관에서는 상급기관의 명령에 복종해야 됩니다. 거기는 불복을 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일종의 기속행위라고 보면 됩니다. 재량행위가 아니고 기속행위입니다. 무조건 따라야 됩니다. 그래서 중앙행정심판위에서 결정한 대로 아까 비해당 처분을 이건 잘못됐으니 해당 처분, 그러니까 말초신경병증으로 인정한다 라고 변경 통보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언제까지 신체 검사를 받게 되니 통보하면 그때 와서 신체 검사를 받고 상위 등급을 여부를 결정해라 라고 통보를 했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상위 등급 결정은 또 이제 신체 검사를 받아야 됩니다. 신체 검사 갖고 몇 등급인지 1등급에서 7등급까지 있는데 그 등급, 상위 등급을 결정하는 데는 다시 상위 등급 결정위원회가 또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보훈심사위원회는 처음에는 공상 여부를 판단하는 곳이고, 그 다음에 상위 등급심사위원회는 등급을 심사하는 곳입니다. 그래서 이제 상위 등급심사위원회 지금 제출되어서 이제 그 결과만을 기다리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런 것으로 봐서 우리는 한번 신청해서 비해당이나 기각당했다고 해서 미리 포기하지 말고 전문가의 의견을 들어서 아까 상급 종합병원에서 최종 검사도 받고 진단을 받아서 그 진단서나 검사 기록지를 활용해서 보훈처에 재신청할 수 있다. 그래서 그러면 보훈병원에서 결정한 것과 설사 상의한다 하더라도 상급 종합병원에서 결정한 내용이 인용될 확률이 훨씬 높다. 그래서 여러분도 항상 제가 지금 안내해 드린 상급 종합병원을 이용해서 잘 활용해서 그동안에 억울하게 당한 비해당 처분이나 상위 등급이 너무 낮다라고 생각하신 분들은 상급 종합병원의 검사를 받고 이를 잘 활용하는 그런 지혜도 필요하다고 생각되어서 여러분께 오늘은 사례 하나를 전해드렸습니다. 이 점 잘 마음에 담고 있으면서 잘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오늘까지 함께 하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제 이 영상이 유익하다고 생각하시면 빨간 글씨로 된 구독을 꼭 좀 눌러 주십시오. 그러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래서 다음 더 유익한 정보를 들고 여러분 앞에 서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에게 항상 도움이 되는 이 방송을 계속 해갈 수 있도록 여러분 적극 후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함께 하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